안녕하세요 형님나들, 옆집 동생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우리들이 자주 당하는 거, 빛의 속도로 까여본 적 있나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바로 여성에게 잘 까이는 남성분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짜부려 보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과도한 매너입니다. 어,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, 자, 우선 말투. 아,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러려는데 이거 이렇게 해도 될까요? 야, 저도 자 이게 흉내를 못 내겠는데 그 약간 여자에게는 부드럽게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. 어울리시는 분이 해야 되는데 이 본인에게 안 맞는 경우 되게 어색하거든요 이거. 이런 형님들 특징이 친구들끼리 있을 때는 야 이 가습야, 어? 그, 그 해도 되냐 이 새끼야, 어? 이러면서 여자 앞에만 서면 아, 네 안녕하세요, 되게 아름다우세요.
하지마 이 새끼야!
그 행동에는 특히 밖에서 의자를 빼준다던가 이게 매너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과해! 너무 과해요 형님들. 이러지 마세요 제발. 여성이 무슨 애기입니까? 에? 이러시는 분 특징이 나중에 정말 운 좋게 그 여자분과 사귀면 나중에는 안 그럴 거면서 하루 종일 롤하고 축구 볼 생각이 나지. 그래서 이십 대 중반이 넘어서면 여성분은 이런 과도한 매너를 쓰는 남자들에 대한 이미지가 대부분 좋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어디 이상한 데서 드라마나 영화에서 하는 거 따라하지 마세요 제발. 우리는 서강준이 아니에요. 그리고 첫 만남에 본인이 돈을 계속 다 내시는 분이 있어요. 여자는 돈 쓰는 거 아닙니다. 어 진짜, 진짜. 물론 남자가 그렇게 하면 여자도 어쩔 줄 몰라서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지만 속으로는 되게 부담스러워요. 이 그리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진짜 본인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만약에 제가 여자잖아요. 그 남자가 너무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일 것 같아요. 나중에 뭐 결혼하면 밖에도 못 나가게 할 것 같고 친구도 못 만나게 할 것 같고 술 마실 때마다 계속 연락 올 것 같고 그럴 것 같단 말이야. 난 정말 싫을 것 같거든요. 개념이 좀 있으신 여성분들이라면 남자가 돈을 계속 내면 막 속으로 부담스럽고 별로 안 좋아해요. 굳이 계산을 하고 싶다면 계산하면서 계좌를 주시던가 뿜빠이 하게, 아니면 어, 다음 카페 갈 때 맛있는 거 사주세요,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. 여성분에게 제발 짐을 주지 마세요. 진짜 그 여자한테 할 매너로 어? 부모님한테나 좀 부드럽게 하시지. 어? 이제 겨우 처음 보거나 만난 지 얼마 안 된 여성에게 그런 시간 낭비 노력 들일 필요가 없다고. 무조건 많이 해주는 게 능사가 아니다. 제발 어디서 <laughs> 어설프게 보고 그렇게 부드러운 척하지 마세요 제발. 그냥 원래 본인 성격대로 하시되 매너만 지키는 선에서 하세요. 안 하던 짓 하지 말고. 형님들이 만약에 일하실 때 처음 보는 분께 하는 그런 상식적인 매너 있잖아. 그거야 그거. 자, 두 번째는 과시입니다. 솔직히 저는 요즘도 이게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발상 자체가 너무 웃긴데 남성분들이 이 차키나 명품 지갑을 가지고 여성분들한테 어필하려고 하시는 분이 아직도 있더라고요. 그런데 형님들, 제대로 된 여성분이라면 이거 진짜 마이너스예요 이거. 그리고 어떤 여자든 물질적인 것으로 시간을 살 수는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괜히 막 옆에 차키 꺼내고 지갑 꺼내고 하지 마. 그런 건 어디 나이트나 이런 데서 하룻밤 거시기 뭐 그런 거 할 때는 아주 있으는 얄팍한 수법이에요 진짜. 게다가 요즘은 그런 데서도 안 먹혀요 형님들. 본인의 매력으로 승부 볼 생각을 해야지 그런 물질적인 거에 의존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.
그리고 본인이 잘 보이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건 알겠어요. 그런데 그런 건 여자가 스스로 느껴야 됩니다. 그래서 평소에 내가 어? 열심히 살고 이뤄놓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여성분이 아, 이 사람은 뭔가 느낌이 있다 알아서 느낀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맨날 말하잖아. 어, 내 spec up, 내 자기관리 늘 하라고. 그러면 내가 자랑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진짜. 꼭 까이는 남성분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. 아, 저기요, 제가 그 뭐시기 청담동 사는데 그 청담동 그 아시죠? 그, 그 오는데 차가 막히더라고요. 예, 그 발렛을 하려는데 그 차가 비싸서 잘 안 해줘서 좀 그게 좀 고민. 하지 마 진짜. 하지 마 형님들. 우선 그게 허세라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고요. 만약에 내가 정말 청담동에 외제차가 있는 거라면 그 좋은 아이템 왜 그렇게 갖다 버리는 거냐 이 말이죠. 어차피 알고 지내다 보면 알아서 <laughs> 여성분들이 알게 될 텐데 왜 굳이 그걸 입 밖으로 꺼내십니까? 그런 모습을 보면 여성분은 아, 저 남자는 자신이 어필할 것이 물건밖에 없나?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나 보다 이렇게 <laughs> 생각한다니까 진짜. 여성분이 무슨 돈에 미친 동물도 아니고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발 형님들. 세상은 형님들 생각보다 그렇게 얄팍하지 않아요. 사실 우리 형님들이 누님들한테 까이는 이유는 이것 말고도 많아요. 뭐 솔직히 얼굴 외모로 까이는 것도 많은데 이건 너무 당연한 거라서 굳이 넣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어, 평소에 관리하셔서 용모를 단정하게 하고 이것만 해도 평균은 간다. 자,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.